날마다 숨쉬는 순간마다 내 안에 어려운 일 보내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슬픔 없네 두려움 없네. 주님의 그 자비로운 손길 항상 좋은 것 주시도다. 사랑스레 아픔과 기쁨을 수고와 평화와 안식을 날마다 주님 내 곁에 서셔 자비로 날 감싸주시네. 주님, 주님 앞에 이 몸을 맡길 때 힘주시네 위로함 주네. 어린 나를 품에 안으시사 항상 편안함 주시도다. 주님, 내가 살아 숨을 쉬는 동안 살피신다 약속하셨네. 인생의 어려운 순간마다 주의 약속 생각해보네. 내 맘속에 믿음 잃지 않고 말씀 속에 위로를 얻네. 주님의 도우심 바라보며 모든 어려움 이기도다. 흘러가는 순간순간마다 주님 약속 새겨봅니다. 아멘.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렇게 우리가 아무 이상 없이 이 시간 하나님께 예배할 수 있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하고 고마운지요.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이렇게 평안히 예배할 수 있는 것은 이 나라의 자유민주주의에 우리에게 주어진 종교의 자유로 인하여 우리가 이렇게 예배를 드리게 하심을 다시 한번 감사 감사드립니다.
그러나 지금 이 자유라는 귀한 아버지 하나님 체제가 너무나도 지금 많이 무너져 있어서 많은 종북 주사파들로 인하여 이 나라가 많은 위기 가운데 있는 가운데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의 소망은 오직 주님밖에 없음은 주님이 참되시고 주님이 선하시고 주님이 진리가 되시기에 우리는 주님만 바라볼 뿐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외치고 외쳐도 하나님 불의한 자들이라든가 악한 자들은 우리의 말을 들으려고 하지 않지만은 주님께서는 모든 의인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신다라고 말씀하셨사오니 아버지, 우리가 기도할 때에 귀를 기울이셔서 우리가 주님의 뜻을 따라서 구함으로 말미암아 응답되게 하시고 이 나라가 속히 안정되어져서 하나님 자유민주의 체제로 확립되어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래서 대통령과 또한 위정자들, 정책 실무자들, 모든 공석에 있는 자들이 다 다시금 회복되어져서 하나님의 나라를 온전히 이루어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이 말씀 가운데 주님이 친히 주장해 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인사 나눕니다. 예수님 덕분에 살맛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덕분에 신바람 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한 분으로 만족합니다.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최고세요.
예수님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만세.
할렐루야.
아멘.
아멘. 오늘의 제목은 바울의 자랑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어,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바울은 자신이 자랑할 것이 어, 적대자들이라든가 거짓 교사들보다 적거나 모자라서가 아니라 모든 것보다 자신의 자랑해야 할 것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뿐만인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들 앞에서 자신의 어떠한 육체적인 자랑을 하지 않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바울을 대적하는 사람들은 유대인들이라든가 거짓 교사들, 헬라인들 이런 사람들이 계속적으로 바울을 이렇게 대적하고 있는데 이들은 뭐냐면은 바울보다 자신들이 더 지혜 있다라고 하고 자신들은 또한 아브라함의 자손이라고 하고 바울이 자랑하는 복음을 자랑하는 그것을 못마땅하게 생각하였다라는 것이에요. 바울은 이 고린도 교회를 세운 다음, 세웠기 때문에 어느 누구보다 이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고린도 교인들로부터 바울이 인정받지를 못해요. 가고 싶어도 갈 수 없는 그러한 곳이 될 때도 있었고, 바울을 적대시하는 사람들이 바울이 발도 못 붙이도록 그렇게 한 적이 너무나도 많았다라는 거죠. 우리가 바울을 무시한 것을 보게 되면 이렇게 얘기해요. 편지는, 편지는 좀 능력이 있어 보이고 중해 보이지만은 말은 그렇지가 못하기 때문에 이 사람들이 바울을 여기에서 뭐냐면 사도권을 인정하려고 하지는 않고 육체적인 것으로서 이 바울을 인정하려고 하지를 않았다라는 거죠. 근데 바울이 보게 되면 바울의 배경, 지식, 모든 학문, 가문 어느 것 하나도 바울과 비교할 수 없는 사람들이에요, 다. 그런데도 불구하고 바울은 이러한 자랑을 하지 않는 이유는 진정한 자랑을 알았기 때문에 그래요. 우리는 사람들이, 대부분 사람들이 자기들의 조그만 어떤 지혜라든가 자기들의 어떠한 뭐 권력이라든가 그런 것들이 있게 되면은 그것을 자랑하려고 하지 복음을 자랑하려고 하지 않는데, 바울이 자기의 이러한 모든 것들을 자랑하지 않는 것은 복음을 자랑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지 자기 어떠한 모든 것들이 부족해서가 아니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어, 바울은 이렇게 자기의 자랑을 일삼는 바울의 대적자 유대인들이라든가 헬라주의자들, 거짓 교사들에게 뭐라고 하냐면 그 사람들이 조금 자기를 어리석게 보고 때로는 미련하게 보고 비천하게 봐도 그것을 나를 용서해줘라. 내가 복음을 위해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위해서 내가 그런 것이 정말로 너희들이 생각하는 내가 이렇게 그런 사람이 아니다라는 것을 바울은 늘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근데 이 바울을 적대하는 사람들과 바울의 마음이 다른 것은 뭐냐면, 이 바울은 오로지 복음에 대한, 그래서 고린도 교인들을 어떻게든 간에 그리스도에 접붙여주고 어쨌든 간에 예수님과 연합하게 만들고 그러한 목적으로 고린도 교회를 사랑했는데, 이 바울의 대적자들은 그것이 아니라 신앙의 훈련이나 가르침보다가는 자기들의 어떠한 권위라든가 자기들의 어떠한 것들을 나타내기 위해서 이 고린도 교인들을 가서 많이들 거짓으로 가르쳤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바울이 얼마나 마음이 아팠으면 내가 사랑으로 눈물의 편지를 쓴다 그러잖아요. 눈물의 편지를. 근데 바울이 세운, 이게 바울이 세운 교회에게도 분명함에도 불구하고 이들이 바울을 대적하는 것은 뭐냐면 바울을 밀어내고, 바울을 밀어내고 자기들이 세운 것처럼 하려고 하는 그러한 못된 마음들을 가지고 있었다라는 거죠. 그래서 십오 절 십육 절에 보니까 바울이 이렇게 말하는 것이, 우리는 남의 수고를 가지고 분량받게 자랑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 믿음이 더할수록 우리 한계를 따라 너희 가운데서 더욱 위대해지기를 바라노라. 이는 남의 한계 안에 예비한 것으로 자랑하지 아니하고 너희 지경을 넘어 복음을 전하려 함이라. 이렇게 말씀했어요. 그러니까 바울이 세움에도 불구하고 바울을 정말 밀어내고 자기들이 하기 위해서 하는 것인데, 그래서 바울이 뭐라고 합니까? 나는 어, 남의 터 위에 세우지 않겠다. 남의 터를 세우는 곳에 세우지 않겠다라는 것처럼 바울은 많은 교회를 세웠지만은 순회를 했잖아요. 한 교회를 담임한 것이 아니라 계속 교회들을 다 세워놓고 돌아다니고 돌아다니고 하다가 보니까 많은 사람들이 교회가 조금 부흥만 되면 어느 정도만 되게 되면 이렇게 바울을 이렇게 밀어내는, 바울이 이렇게 세운 교회들을 밀어내고 자기들이 주인 행사하는 그런 경우가 좀 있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바울이 하는 말이 나는 남의 터 위에 세우지 않겠다. 그리고 여기에 그러잖아요. 남의 수고를, 남이 수고해 놓은 것을 자기들이 어떤 것들로 그것을 어, 가지려고 하는 그러한 것은 하지 않겠다라는 것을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게 바울의 대적자들은 바울에게 뭐라고 하냐면 이기주의다, 또한 우유부단하다, 변덕쟁이다, 이러한 말들로 어, 바울을 하면서 바울을 뭐냐면은 사도권이라는 것을 항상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것이 뭐냐면 거짓, 그러니까 거짓 교사들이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변하게 해서 거짓으로 믿게 해서 바울이 여기에서 고린도 교회를 담임하지 못하도록 하기 위해서 그들은 그렇게 바울을 자꾸만 사도권을 인정하려고 하지 않았다라는 것이에요. 근데 바울이 말하는 것은 뭐냐면 내가 사도다라는 것을 자신의 정당성을 말하는 것은 이들이 말하는 것과 다른 것이에요. 바울은 자기 어느 사도권을 가지고 권위를 인정하려고 한 것이 아니라 자기가 전하는 이 복음이 정말로 진리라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자기의 사도권을 주장한 것이지, 그렇지만 바울을 정말로 거짓 교사들이라든가 적대자들은 바울의 이 모든 것들을 자꾸만 거짓으로 끌고 가기 위해서, 그러니까 거짓 교사처럼 교짓 선지자처럼 그렇게 하결 뭐 이래서 바울을 정말로 그 고린도교에서 쫓아내기 위해서 그 많은 사람들을 선동했다라는 것이에요. 예. 그러므로 바울이 사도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참 중요한 것이에요. 그래서 이게 보니까 말씀에 나오는데 우리 예레미야 구 장 이십삼 절 이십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되 지혜로운 자는 그 지혜를 자랑치 말라. 용사는 그 용맹을 자랑치 말라. 부자는 그 부함을 자랑치 말라. 자랑하는 자는 이것으로 자랑할지니 곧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나 여호와는 인애와 공평과 정직을 땅에 행하는 자인 줄 깨닫는 것이라. 나는 이를 기뻐하노라. 여호와의 말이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면서 마지막 절에 뭐냐면 옳다 인정함을 받는 자는 자기를 칭찬한 자가 아니라 오직 주께서 칭찬하는 자를 옳다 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때에 하나님으로부터 칭찬받는 자가 누구인가가 중요한 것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지금 뭐 자기를 자랑하고 많은 사람들이 자기를 드러내려고 그러고 그렇지만은 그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 앞에 섰을 때에 우리가 정말 하나님 앞에 섰을 때 여러 가지 경력을 가지고 나타나는 것도 아니고 이 땅에 살아오면서 권위라든가 어떤 명예라든가 이런 것들이 예수님 앞에 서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정말로 예수를 위해서 고난받고 예수를 위해서 핍박받고 예수를 위해서 정말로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는 그것이 바로 우리에게 칭찬으로 이어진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마지막 때 칭찬받는 자가 진정한 믿음의 사람이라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이렇게 말하기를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삼 절 십사 절에도 말씀하고 있잖아요. 할례 받는 저희라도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 받게 하려, 하려 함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십자가 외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 그리스도 말미암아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아, 이 많은 사람들, 유대인들이라든가 이런 사람들은, 율법주의자들은 바울에게 자꾸만 이 할례를 받으라고 하는 거예요. 할례를. 그 이유는 뭐냐면 이 할례를 가지고 율법으로 의롭다함을 얻게 하기 위해서 계속적으로 바울에게 할례를 받으라. 그리고 자기들이 원하는 그런 것들을 자꾸만 요구하는 것은 뭐예요? 율법을 이루는 그런 것들로 인해서 자랑하라고 네가. 그러니까 율법을 자랑하려고 그래. 그러니까 바울이 뭐냐? 내가 육체를 자랑하지 않는 이유는 우리가 육체로나 율법으로는 하나님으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을 육체가 없다 그랬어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내가 육체를 자랑해도 그들과 비대서도 정말 부족함이 없지만은 내가 자랑할 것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십자가의 밖에는 없다라고 하는 것은 이러한 것들이 자랑 삼는 것이 도리어 자기에게 유익이 아니라 도리어 해가 되기 때문에 복음이 진가가 드러나야 되고 복음이 진도, 전도가 돼야 되는데 복음이 아니라 자기의 자랑이 드러날까 봐. 참 이게 중요한 것이 뭐냐면 우리가 지금 보면 복음을 이렇게 듣다 보면 말씀, 말씀을 듣다 보면 목사님들이 정말 조금 못 배우거나 좀 지식이 부족하거나 그러면은 복음은 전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목사님을 판단한다라는 거죠, 사람들. 근데 학식이 좀 있고 박식하고 좀 많이 배우고 박사학위를 받고 이런 사람은 말씀이 복음이 아니더라도 그냥 사람들이 거기에 존경한다라는 거죠. 근데 사도 바울은 그런 것이 아니라 오직 십자가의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때로는 자기가 미천하고 비천하고 무식하고 무지한 그런 사람들은 보여진다 할지라도 자기의 자랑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밖에 없다라고 이렇게 고백한 것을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믿음 안에 있다고 한다면 세상적인 부와 영화를 자랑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그래서 예수님의 심판대 앞에 섰을 때에 칭찬받는 자가 그래도 그때 가서 잘 믿었다고 우리가 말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에요. 오늘 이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주시는 교훈은 다른 것이 아니에요. 우리가 내 영역이 있어요. 내 영역. 그죠? 자기들에게 자라온 모든 영역이 있는데 이 영역을 넘으면 안 돼요. 사도 바울에게, 사도 바울은 고린도 교회를 충분히 인솔하고 다스리고 모든 것들을 거리를 가지고 있게끔 돼 있는 거예요. 근데 그 적대자들, 대적자들 때문에 바울이 거기서 자꾸만 이렇게 그 사람들부터 내어침을 당하고 하다가 보니까 여기에서 말해요. 내 영역, 바, 바울이 고린도 교회를 다스리고 가르치고 하는 것은 바울의 영역이에요. 왜냐하면 바울이 세웠기 때문에. 근데 그 영역을 이 거짓자들이 대적하고 자기가 뺏으려고 하니까 여기 보면 자기 영역 안에서 활동해라. 그래서 분량 밖에라는 것은 뭐냐면 분수에 지나치면 안 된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성경에 봐도 모세와 아론을 대적했던 고라 자손이 분수에 지나치다 보니까 결국은 하나님의 진노를 당하게 된 것이에요. 세상의 자랑은 천국의 부끄러움이고 주님 안에서 세상에서 멸시와 천대는 하나님 나라의 자랑이 될 것이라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자랑을 하려고 하면 세상적인 어떤 것을 드러내기 위해서 이것저것이 자랑이야. 그러니까 많은 사람들은 세상의 자랑을 쌓기 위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더 공부도 많이 하려 그리고 배우기도 더 말라 그리고 하는데, 우리는 세상의 자랑을 나타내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 여기 보니까 명철하여 나를 아는 것과 하나님을 아는 것을 하나님 가장 기뻐하시잖아요. 그리고 여호와를 정말로 경외하는 것이 지식의 근본이고 지혜의 근본이라 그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오직 하나님 앞에 자랑할 것은 나의 부족함만 자랑하는 것이고 나의 약한 것을 자랑하는 것이지, 사도 바울이 이제 내 은혜가 내게 좋고 나의 자랑은 약한 것밖에 없다 그랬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자랑을 자꾸만 이 성경대로 살아서 성경이 말씀대로 살아야 되는데 성경 말씀과 반대적으로, 그렇기 때문에 세상적인 어떤 성경은 분명히 세상 것들을 하나님께서는 썩어질 것이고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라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우린 자꾸만 세상 것들을 갖다가 자랑 삼으려 그리고 자기 어떤 것으로 나타내려고 하는데, 주님이 말씀하는 것은 그거라는 거죠. 사도 바울을 우리가 늘 정말로 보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 그 많은 자랑할 것을 자랑하지 않고 오직 예수만 자랑할 수 있었다라는 것은 그는 날마다 날마다 죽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우리는 늘 우리 속에서 늘 이 자라는 것이 있어서 자꾸만 뭔가를 나타내고 싶고 드러내고 싶고 자랑하고 싶고, 옛날에 그러잖아요. 우리가 보면 내가 자랑할 것이 있고 내가 뭐 좋은 일이 있으면은 사람들 만나기를 좋아하고, 자랑할 것이 없고 그냥 매일마다 이렇게 어렵고 힘들고 더 고통스러우면 사람 맡기를 두려워하는, 그게 뭐냐면 복음에, 복음 외에는 우리가 자랑해야 되는데 복음을 자랑하기보다 내 어떤 것들로 자랑하려고 자랑하지 없다냐 보니까 자꾸만 사람을 기피할 수도 있다라는 거죠. 우리는 내가 모든 생활이 어렵고 내 삶이 어렵고 되어지는 게 없다 할지라도 우리는 자랑할 것은 오직 예수예요. 예수를 자랑하게끔 우리에게 줬기 때문에 누구든지 자랑할 수가 있어요. 저와 여러분은 우리가 주님이 주신 이 사도 바울이 그런 거예요. 이 고린도 교회를 자기가 정말로 설립하고 자기가 거기서 사도권을 인정받았음에도 불구하고 그 거짓 교사들로 인해서 자기가 지금 너무나도 어려운 가운데 있는 거예요. 이 사도 바울이 눈물로 편지 썼다라는 것을 보면 얼마나 얼마나 그 고통스러웠는지가 나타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도 바울은 그들은 자기네 지식을 인정하고 자기들이 사도라 그러고 막 그러면서 얼마나 그럽니까? 사도면은 왜, 어? 성, 뭡니까? 교회에서 주는 왜 사례비를 받지 않느냐고까지도 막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은 그런 것 보다가는 내가 정말로 저들 얼마나 사랑하는지. 근데 고린도 교인들이 그 사람들의부터 거짓 교사들의 말을 듣다 보니까 이게 파가 나눠지는 거예요. 파가 나눠지다가 보니까 교회가 든든히 세워지기보다가는 교회가 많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이에요. 근데 결국은 사도 바울의 눈물의 편지가 그들의 마음을 움직였다라는 거예요. 우리는 주님 앞에 나갈 때에 다른 것이 아니라 우리의 자랑을 정말로 어떤 것을 가장 우선순위하며 나갈 수 있느냐는 것이에요. 세상 자랑은 항상 우리가 뒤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렇지만은 예수 자랑은 누구 앞에서라도 내가 나가서 예수 자랑할 수 있잖아요. 내 자랑이 아니라 예수 자랑이잖아요, 우리가. 그렇기 때문에 예수 자랑을 할 때에는 내가 정말로 복음을 자랑하는 마음으로 한다라면은 예수님께서도 굉장히 기뻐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런 믿음 가지고 가시기를 축원합니다. 아멘. 주님, 우리의 자랑은 바울이 자랑을 복음을 자랑한 것처럼 우리도 늘 복음을 자랑하며 십자가 자랑하여서 주님의 나라를 든든히 세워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 주시옵소서. 세상에는 어느 것 하나도 자랑할 것이 없어도 오직 나의 자랑은 십자가뿐이라는 고백을 가지고 나갈 수 있도록 도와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백사 장 드립니다. 예수로 나의 구주 삼고 성령과 피로써 거듭나니 이 세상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간 곳 없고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아멘.